양지은의 경이로운 변신, 국악계의 찬사를 뒤로하고 트롯 정상을 차지하기까지 그간 밝혀지지 않았던 그녀의 치열한 삶과 음악적 도전기에 대한 심층 기록. 무대 위의 양지은은 언제나 정갈하고 흐트러짐이 없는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섭니다. 그녀는 감정을 억지로 쥐어짜거나 눈물을 무기로 삼아 관객의 동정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첫 소절을 떼는 순간 공연장은 마법에 걸린 듯 고요한 정적에 휩싸입니다. 그 정적은 단순한 경청을 넘어선 깊은 정서적 공감의 시작이며 대중이 그녀를 미스트롯 이진이라는 화려한 타이틀로 기억하게 만드는 근원이 됩니다. 하지만 그 영광스러운 왕관 뒤에는 한 문장으로 요약하기 힘든 인고의 시간과 삶의 굴곡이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국악계에 촉망받는 수련자에서 트로트의 여왕으로 거듭난 과정은 단순한 장르의 변경이 아니라 자신의 운명을 건 치열한 투쟁이자 삶의 방향을 근본적으로 수정한 용기 있는 결단이었습니다. 양지은의 음악적 뿌리는 제주 한림의 푸른 바다와 함께 자라났습니다. 어린 시절 우연히 참여한 동요 대회를 통해 천부적인 재능을 발견했으나 넉넉하지 못한 가정 형편은 그녀에게 성악이라는 화려한 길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가 마주한 것은 판소리라는 고독하고도 깊은 소리의 세계였습니다. 이는 타의에 의한 선택이었을지 모르나 결과적으로 그녀의 음악적 자양분을 형성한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인간 문화재와의 만남을 통해 본격적인 소리꾼의 길로 접어든 그녀는 배를 타고 육지를 오가는 고된 여정 속에서도 수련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합숙소에서 설거지를 도맡으며 수업료를 대신하던 그 시절의 기억은 그녀에게 소리는 곧 삶을 견디는 법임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기술을 연마하는 것을 넘어 영혼을 깎아 소리를 만드는 과정은 훗날 그녀가 트로트 무대에서 보여준 독보적인 절제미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그녀의 삶에는 감당하기 힘든 거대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아버지의 건강 악화라는 위기 앞에서 양지은은 자신의 왼쪽 신장을 기증하는 일생일대의 선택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은 흔히 효심 지극한 딸의 미담으로 소비되곤 하지만 소리꾼 양지은에게는 목숨보다 소중한 소리를 잃을 수도 있는 치명적인 위기였습니다. 수술 이후 복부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호흡을 지탱할 수 없게 된 사실은 그녀를 깊은 좌절의 늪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소리의 길을 알고 있음에도 몸이 따라주지 않는 그 고통스러운 슬럼프는 길고도 적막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전라남도 무형문화재 판소리 흥보가 이수자 시험을 우수한 성적으로 통과하며 제주 출신 일 호 이수자라는 영예로운 수식을 얻어냈습니다. 박수 소리는 짧았고 남겨진 것은 예술가로서의 무거운 책임감이었지만 그녀는 화려한 조명 대신 연습실의 고독을 택하며 소리의 내실을 다져 나갔습니다.
결혼과 출산은 그녀의 삶을 다시 한번 변화시켰습니다. 무대와는 점점 거리가 멀어지고 평범한 어머니이자 아내로서의 삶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아이를 재우며 흥얼거리던 가락과 집안일을 하며 흘려보내던 소리들은 그녀의 예술적 갈증을 달래주는 유일한 통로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티비 화면 속 미스트롯의 참가자들을 보며 그녀는 잊고 있었던 꿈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그것은 유명해지고 싶다는 욕망이 아니라 나라는 사람이 과연 다시 무대에 설 자격이 있는가에 대한 근원적인 물음이었습니다. 한때 소리꾼이었고 지금은 두 아이의 엄마인 자신이 다시 마이크를 잡는 것이 옳은 선택인지에 대해 그녀는 밤잠을 설치며 고민했습니다. 그 망설임이 시간 동안 그녀를 단단하게 붙잡아준 것은 남편의 묵묵한 지원과 확신이었습니다. 현실적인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해주며 아내의 꿈을 응원한 남편의 존재는 양지은이 다시 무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장 큰 용기가 되었습니다. 미스트롯 이 경연 과정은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 첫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 어린 효심의 노래는 단숨에 대중의 심장을 관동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성공은 결코 사연에 기대어 얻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흔들림 없는 음정과 과하지 않은 성량 그리고 감정을 억누르며 전달하는 절제된 표현력은 오랜 시간 판소리로 다져진 탄탄한 기본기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준결승을 앞두고 겪었던 탈락의 아픔은 그녀를 다시 제주로 향하게 만들 뻔했습니다. 마지막 비행기 시간표를 검색하며 포기하려던 순간 남편이 던진 평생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느냐는 질문은 그녀의 마음을 다시 일깨웠습니다. 기적적으로 찾아온 재합류의 기회와 단 하루 만에 준비한 사무곡 무대는 그녀를 전설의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눈물을 참으며 한 소절씩 밀고 나간 그 무대는 우연히 만든 기적이 아니라 수십 년간 쌓아온 인고의 시간이 폭발한 필연의 결과였습니다. 트로트 가수 양지은의 탄생은 국악과의 단절이 아닌 확장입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판소리 특유의 서두르지 않는 호흡과 이야기를 끝까지 책임지는 완결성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맑고 고운 음색 속에 숨겨진 단단한 고음과 바닥을 지탱하는 깊은 저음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무기입니다. 그녀는 고음을 내지르며 박수를 유도하지 않고 오히려 소리를 안으로 갈무리하며 관객의 가슴 속에 깊은 울림을 남기는 쪽을 택합니다. 이러한 절제된 창법은 익숙한 트로트 문법 속에서도 신선한 충격을 주었으며 양지은이라는 이름을 단순한 우승자가 아닌 하나의 장르로 각인시켰습니다. 그녀에게 노래는 더 이상 보여주는 기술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증명하는 태도 그 자체였습니다. 성공 이후에도 그녀는 안주하지 않고 뮤지컬 서편제에 도전하는 등 자신의 뿌리인 소리의 본질을 잊지 않으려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양지은의 행보는 우리에게 성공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잊지 않는 것임을 가르쳐줍니다. 수많은 광고 제의와 방송 출연 속에서도 그녀의 중심은 항상 음악에 머물러 있습니다. 말로 자신을 설명하기보다 소리로 대중과 소통하겠다는 그녀의 고집은 오랜 수련과 침묵을 거쳐 완성된 예술가의 자존심입니다. 신장을 기증한 딸 무형문화재 이수자, 평범한 가정주부, 그리고 트로트 여왕이라는 이 모든 수식어는 양지은이라는 하나의 인간 안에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삶의 어느 한 조각도 버리지 않았고 그 모든 경험을 노래의 결로 승화시켰습니다. 그 결과 무대 위에 그녀는 그 누구보다 단단하고 아름다운 아티스트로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양지은이 보여줄 새로운 도전들이 기대되는 이유는 그녀가 어떤 길을 걷든 그 끝에는 항상 진실한 소리가 있을 것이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성공한 기록이 아니라 끊임없는 선택과 포기의 기로에서 자신을 잃지 않고 버텨온 한 인간의 승리 보고서와도 같습니다. 판소리 명인에서 트로트 가수로의 변화는 겉모습의 전환일 뿐 소리를 대하는 그녀의 진지한 태도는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도 그녀는 무대 위에서 조용히 관객의 숨을 멈추게 하며 자신의 영혼을 담은 노래를 건넵니다. 그 울림이 닿는 곳마다 상처 입은 마음들이 치유되고 새로운 희망이 피어나는 것을 우리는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 리포트는 아티스트 양지은의 삶과 음악적 성취를 깊이 있게 조명하기 위해 작성되었습니다. 모든 내용은 그녀의 실제 행보와 예술적 가치를 기반으로 서술되었으며 특정 사실에 대한 왜곡이나 비방의 의도가 없음을 명확히 밝힙니다. 한 예술가가 짊어진 왕관의 무게와 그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를 이해하는 과정이 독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동과 영감을 선사하기를 바랍니다. 양지은이라는 위대한 아티스트가 앞으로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를 대중과 함께 응원하며 그녀의 목소리가 온 세상에 더 멀리 퍼져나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일상에도 그녀의 노래와 같은 평온과 위로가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양지은의 무대는 화려한 조명이나 자극적인 연출 없이도 관객의 영혼을 울리는 묘한 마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그녀가 지닌 가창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그 목소리 안에 담긴 삶의 궤적이 너무나도 선명하기 때문입니다. 판소리 이수자로서 수만 번의 독공을 견뎌내며 목을 틔웠던 그 인고의 시간과 아버지에게 자신의 신장을 내어주며 생사의 기로를 함께 넘었던 효심의 기록들은 그녀의 노래 마디마디에 보이지 않는 힘을 불어넣었습니다. 대중은 양지은의 노래를 들으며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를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한 인간이 시련을 대하는 경건한 태도와 마주하게 됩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 단정함은 어떠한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나무의 침묵과도 닮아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양지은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서사를 가진 아티스트로 확고히 자리 잡았습니다.
미스트롯 이진이라는 화려한 성적표보다 그녀를 더욱 빛나게 하는 것은 우승 이후에도 변치 않는 겸손함과 배움에 대한 갈망입니다. 그녀는 방송 활동으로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국악 공연에 참여하거나 판소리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으며 자신의 뿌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대중가요의 트렌드에만 매몰되지 않고 전통의 가치를 현대적으로 계승하려는 예술가적 사명감을 보여줍니다. 많은 후배 가수들은 양지은을 보며 기술적인 완벽함보다 중요한 것은 가슴에 담긴 진실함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고 있습니다. 특히 양지은이 보여준 회복의 서사는 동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신장 기증 이후 무너진 몸 상태를 극복하고 다시 무대에 서기까지 그녀가 겪었을 고통과 좌절은 감히 짐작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의 아픔을 전시하거나 동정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무대 위에서 그 모든 상처를 아름다운 선율로 승화시켜 우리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녀의 고음이 청량하게 뻗어나갈 때 사람들은 카타르시스를 느끼며 그녀의 저음이 바닥을 훑을 때 사람들은 자신의 상처를 어루만짐 받습니다. 양지은의 노래는 이제 개인의 고백을 넘어 우리 시대의 아픔을 치유하는 사회적인 울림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가정주부에서 최고의 가수로 거듭난 그녀의 삶은 경력 단절과 가사 노동으로 지쳐있던 수많은 여성에게도 새로운 희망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아이의 엄마로 살아가면서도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기회를 기다렸던 그녀의 인내심은 오늘날 그녀를 지탱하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양지은은 인터뷰에서 아이들이 엄마의 노래를 듣고 좋아하는 모습을 볼 때 가장 행복하다며 가정과 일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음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삶은 어느 한 가지 역할에 갇히지 않고 모든 경험을 노래의 자양분으로 삼아 더욱 풍성한 감성을 만들어내는 거대한 용광로와 같습니다. 무대 뒤에서의 양지은 또한 무대 위만큼이나 소탈하고 진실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료 스태프들은 그녀를 향해 언제나 먼저 인사하고 배려하는 마음씨가 깊은 가수라고 입을 모읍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매력은 팬덤과의 유대를 더욱 공고히 하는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실력뿐만 아니라 그녀가 걸어온 삶의 궤적 전체를 사랑하며 그녀가 새로운 도전을 할 때마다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항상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며 자신의 목소리가 누군가에게 작은 힘이라도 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하다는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습니다. 앞으로 양지은이 걸어갈 길은 더욱 다채로워질 것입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국악적 요소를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음악을 시도하거나 대규모 오케스트라와의 협연을 통해 음악적 깊이를 더하는 등 끊임없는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어떤 무대에서 어떤 옷을 입고 노래하든 그 본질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의 마음을 향하는 가장 정직한 목소리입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제주 바다의 푸른 생명력과 판소리 연습장의 흙먼지 냄새 그리고 가족을 사랑하는 따뜻한 온기가 모두 녹아 있습니다. 양지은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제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목을 가다듬으며 새로운 무대를 준비합니다. 그녀가 내뱉는 한숨 하나가 노래가 되고 그녀가 흘린 눈물 한 방울이 가사가 되는 그 기적 같은 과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녀의 성장을 지켜보며 우리 자신의 삶 또한 각자의 무대에서 빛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양지은은 우리에게 완벽한 인간이 아닌 최선을 다하는 인간의 아름다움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양지은의 무대가 끝난 뒤에도 그가 남긴 여운이 관객들의 가슴속에 오래도록 머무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가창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그 소리 안에 담긴 삶의 궤적이 너무나 선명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양지은이라는 이름이 갖는 상징성은 독보적입니다. 그는 전통 판소리의 깊이 있는 성음을 바탕으로 현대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더입혀 자신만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가 보여주는 절제된 슬픔과 단단한 발성은 오랜 시간 폭포 아래에서 목을 틔우며 수련했던 소리꾼의 근성을 증명합니다. 양지은은 노래를 통해 관객을 울리려 애쓰지 않지만 관객들은 그의 정직한 호흡과 흔들림 없는 시선 속에서 자신들의 삶을 발견하고 위로를 얻습니다. 이는 기교로 무장한 여타 가수들이 결코 흉내낼 수 없는 양지은만의 진정성이자 힘입니다. 미스트롯 우승 이후 찾아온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양지은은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그는 방송 활동으로 바쁜 와중에도 정기적으로 스승을 찾아가 소리를 가다듬고 판소리 완창 무대를 꿈꾸며 자신의 내면을 채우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를 지켜보는 대중에게 신뢰감을 주었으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통속적인 이미지를 한 단계 격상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양지은에게 노래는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나 명예를 얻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자신의 존재 이유이자 세상을 향해 내뱉는 가장 진실한 고백입니다. 신장을 기증한 뒤 겪어야 했던 신체적 한계는 이제 그에게 더 이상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소리의 깊이를 더하는 삶의 훈장이 되었습니다. 복부의 힘이 부족해졌을 때 그는 목으로만 소리를 내는 대신 온몸의 근육을 활용하는 법을 새로이 익혔고 그 과정에서 얻은 독특한 음색은 이제 양지은을 상징하는 전매 특허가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적 행보는 이제 국내를 넘어 해외로까지 그 지평을 넓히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소리 기법이 서구의 팝적인 요소와 결합했을 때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 양지은은 전 세계 무대에서 몸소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한복을 입고 부르는 노래와 현대적인 드레스를 입고 부르는 노래 사이에서 그는 어떠한 이질감도 없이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합니다. 이는 그가 가진 음악적 기반이 워낙 단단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전문가들은 양지은을 가리켜 전통과 현대의 가장 완벽한 가교라고 평하며 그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음악적 시도들에 대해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한국인의 정서인 한과 흥을 현대적인 어법으로 재해석하여 전 세계에 알리는 문화 대사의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습니다. 양지은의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가치는 바로 가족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이기 이전에 두 아이의 엄마이자 헌신적인 아내로서의 삶을 소중히 여깁니다. 공연이 끝나고 화려한 조명이 꺼지면 그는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 가족들을 위해 밥을 짓고 아이들의 손을 잡고 산책을 즐깁니다. 이러한 일상의 평온함은 그가 무대 위에서 중심을 잃지 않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팬들은 양지은의 노래에서 사람 냄새가 난다고 말하는데 그것은 그가 삶의 작은 순간순간을 소홀히 하지 않고 정성을 다해 살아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어머니와 딸들의 애환이 담겨 있으며 그 보편적인 감성이 세대를 불문하고 많은 이들의 심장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양지은이 걸어갈 길은 여전히 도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새로운 앨범을 준비할 때마다 그는 이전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창법과 무대 연출을 고민합니다. 트로트라는 틀 안에 갇히기보다 국악가요, 발라드, 심지어 록적인 요소까지 과감하게 수용하며 자신의 음악적 지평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변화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은 그의 소리에 담긴 정직함입니다. 거짓으로 꾸미지 않고 기교로 감추지 않는 양지은의 소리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맑고 깊어질 것입니다. 그는 소리가 단순히 공기를 울리는 진동이 아니라 영혼과 영혼이 맞닿는 가장 뜨거운 접촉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결론적으로 양지은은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 기록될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는 소외되었던 전통 소리의 가치를 대중문화의 중심으로 끌어올렸으며 삶의 역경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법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제주 소녀에서 시작해 소리꾼을 거쳐 트로트의 여왕이 되기까지 그가 걸어온 길은 그 자체로 하나의 감동적인 드라마입니다. 하지만 그의 무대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명이 켜지고 그가 마이크를 잡는 순간 우리는 다시 한번 숨을 죽이게 될 것입니다. 그가 들려줄 다음 이야기가 무엇일지, 그리고 그 이야기가 우리의 가슴 속에 어떤 무늬를 남길지 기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합니다. 양지은은 오늘도 무대 위에서 자신의 삶을 노래하며 우리 모두의 삶을 응원하고 있습니다.